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동, 우리 이거 대동 같은 종목도 지금 우리 급등주 탐색기에 뜨고, 급하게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었습니다. 5680원에 30%, 5680원이시다. 5600, 뭐 본전가 부근이네요. 그죠? 예, 본전가 부근인데 최근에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 자, 대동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파동이 너무 크기 때문에 30%씩 이렇게 물량 들고 가면은, 견딜 수가 없어요. 특히나 고점이기 때문에. 요거는 본전가 올라오면은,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왜냐, 본전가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것 같습니다. 내일 당장이라도, 한 5,700원까지는, 찍을 수 있을 만한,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힘이 있는 것 같고요. 예, 조금, 비중을, 이 고점에서 30% 손절도 안 된다 하시면 안 되죠. 자, 손절라인 명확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종가상에 5,370원, 5,370원 이탈 시는 손절입니다. 왜? 요 자리 이탈되면은요, 한 번 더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탈됐을 때는, 고점이 낮아졌기 때문에 61선까지 밀립니다. 예, 여기서 손절 못하면은 4,650원까지 각오를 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손절, 라인을, 짧게 짧게 지금 지지하고 있는 21선, 5,350원, 종가 이탈 시 손절, 그리고 본전가 오면은 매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종목 교체, 지금 너무 많이 올랐죠? 종목 교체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뭐 자동차 부품주고 뭐 딱히, 저평가도 아닌 것 같습니다. 매출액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네요. 매출액이랑 영업이익 증가율이 꽤 되네요. 왜 저런, 그게 나오는가 모르겠네. 뭐 재무상으로는 아직까지 뭐 크게, 고평가 국면은 아니네요. 재무상으로는 아직, 크게 적정 주가 부근이다. 뭐 그 정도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